예. 그다음에 그 전기차 문제, 뭐 이 전기차 충전기,
엄밀히 말하면 전기차 문제는 아니고요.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문제를 좀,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한 게 뭐냐면 전임 도정, 그러니까 원희룡 지사 당시에
네.
워낙 뭐 전기차를 프로젝트를 자기 도정의 핵심 프로젝트로 밀었고, 예, 그런 개념으로, 예, 그래서 식으로 하고, 그래서 충전기도 많이 인프라를 깔았는데, 문제는 이 시내는 괜찮거든요.
Carbon Free Island 2012년도부터 했죠. 2010. 네, 네, 네. 네,
그런데 시외 지역에 가보면, 저도 전기차를 모니까 가보면 충전기 자체가 녹이 슬어갖고 아예 작동, 아니, 그 폐기물 처리해야 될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그쪽에 그 어쨌든 그쪽에 연관되어 있는 분들한테 얘기하니까 사유, 그 개인 사유물이라 갖고 자기네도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데, 이번에 또 현임이 또 그 얘기를 그 도정질에서 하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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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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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게 된 이유는요.
음, 음,
그 Carbon Free Island는 되게 좋은 사업이긴 2012년도부터 제주도가 준비한 사업인데 전국적으로 벤치마킹 올 정도로 좋은 사업입니다.
음, 음, 예, 예, 예. 음, 음, 음,
다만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결국 시간에 따른 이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 전기차 그리고 배터리에 대한 문제 제기는 하는데 이 배터리를 충전하는 충전기에 대한 문제 제기를 아무도 안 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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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도민분들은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뭐 시외 지역이라든지 시내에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미 녹슬어서 더 이상 사용이 안 돼서 그리고 고장이 났는데 아주 오랜 기간 고쳐지지 않는 충전기들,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는 또 문제 제기를 또 해야 되지 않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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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까 중요하신 말씀을 했는데 개인 소유물이어서 어찌하지 못한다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여기서 개인이 중요합니다.
예, 음, 예,
이 개인이 예를 들어서 우리 국장님 주차장에 국장님이 사업을 신청해서 충전기를 설치합니다.
음.
이건 누구 겁니까?
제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국장님은 신청자고요.
네,
국장님은 토지 승낙자일 뿐입니다.
음.
내 토지를 사용하시오. 이거는 정확하게 따지면 배터리 충전기 업체 겁니다.
아, 업체 거.
이게 어떤 문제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수익성이 나지 않는 충전기다.
음, 음,
그러면 일단 고쳐달라고 고장이 났을 때 고쳐달라고 했을 때 소극적입니다.
예, 네,
그리고 이게 내구연한이 8년인데 8년이 지나서 더 이상 사용도 안 되고 하면 국장님 입장에서는 이거 좀 치워달라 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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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들이 보면 당신이 치우면 될 거 아니냐.
음,
치웠다가는 이게 소유권의 문제가 발생이 돼서 법적 문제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이건 그렇죠.
그래서 못 건드는 거군요.
이게 명확히 따지면 업체 겁니다. 업체.
근데 요거에 대해서 지금 아무도 손 놓고 있거든요.
그 내구연한 8년 지나면 자체적으로 법적으로 이걸 뭐 고친다든지 아니면 새로 뭐 가져간다든지 그런 게 안 됩니까?
네. 안 됩니다. 이게 뭐냐면 처음에 토지주하고 배터리 충전기 업체하고 계약을 맺는데 하자 보수를 또 2년밖에 안 합니다.
음. 아,
2년이 지난 이후에 고장이 나면 솔직히 말해서 뭐 냅둬도 아무도 터치를 안 했다는 거죠.
그렇죠.
저는 이 문제 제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앞으로라도 배터리 업체를 우리가 이제 사업자가 신청을 할 때 업체 선정을 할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업체들한테도 나는 강력한 페널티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첫 번째, 잘 고쳐주지 않는, 고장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잘 고쳐지지 않는 충전기들.
예,
그리고 개인 간의 문제가 끝나서 토지 이용 승낙이 끝나서 철거를 요청했을 때 철거해줘야죠.
그렇죠.
방치시키고 있는 거잖아요.
음,
또 방치된, 뭐 누가 봐도 이거 녹슬어서 방치돼서 보기 안 좋게 만드는 그런 충전기들.
음,
이걸 관리를 제일 제대로 못한 업체들한테는 저는 명확하게 페널티를 줘서 다음 이 사업에는 참여를 좀 배제시키는 방안까지 좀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근데 업체 제가 어디 구억인가요? 그쪽에 가서 충전을 하고 보니까 충전기 고장 나갖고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그쪽에 전화했는데 없는 번호래요.
네. 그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이게 이제 출발이 세계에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보조 사업인데, 환경부에서 하는 게 있고요.
음, 음,
한전에서 하는 게 있고, 제주도에서 하는 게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게, 이런 충전기 문제가 발생됐을 때 통합신고센터를 도에서 만들었는데, 이건 도에서 발주한 충전기에 한해서 그런 겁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한전이나 환경부에서 받은 거는 연결만 해주는 상태인 거예요, 지금.
음, 음, 음. 아,
안 고쳐지는 거예요. 이 업체 입장에서는 충전기를 설치할 때 이제 설치비를 받잖아요.
음,
그 설치 기계 값도 받고, 그리고 어떤 걸 받냐면, 여기서 생산된 전기를 이제 소비자들한테 파는 겁니다.
예, 음, 예, 예, 예.
어떤 문제, 여기서 어떤 과정들이 생기냐면, 수익률이 좋은. 예를 들어서, 제주도 그 핵심 지역에 차가 정말 많이, 이 전기차가 충전을 많이 하는 지역에 설치를 하면 계속 수익이 나잖아요.
예, 수익이 나죠. 예,
요런 거는 빨리 고쳐지는데, 아까 말씀하신 외곽 지역, 그리고 막 이상한 데 설치된 데, 여기는 수익도 안 나고, 2년의 하자 보수 이후에는 잘 고쳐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녹쓰는 충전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건데, 저는 왜 이 시점에서 이 문제가 좀 다뤄져야 되냐면, 전기차 카운프리 아일랜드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주목을 받았거든요, 제주도가.
음.
아, 그럼요.
메카로, 전기차 메카로, 예.
그럼요. 그러면 이 이후의 문제도 모니터링을 한다고요, 이제.
음, 음,
다른 지역에서. 그러면 다른 지역의 모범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대안들을 또 만들어 나가야 된다.
음,
지금부터라도.
제가 볼 때는 이 상태로 계속 놔두면 녹슨 충전기는 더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현지호님 그 전국적으로 이슈화된 그 해수욕장이나 이런 데 텐트, 예, 이런 것 같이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네. 네네네. 저는 이번
관리가 안 되는 주인이 없는 것 같은 거는, 음,
그래서 제가 페널티를 말씀드리는 게 이게 이 업체의 소유물이다 보니 업체 소유권의 소유물이다 보니까 행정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다음 사업에 참여할 때 좀 이 제한을 둘 수 있는 이런 걸 주면 조금이라도 나아지지 않을까. 원래 제일 좋은 거는 업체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예를 들어서 토지주가 이 좀 철거를 해달라고 했을 때 또는 도민들이 고쳐달라고 했을 때 빨리빨리 적응하면 되는데 그분들의 입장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 수급이라든지 이 충전기 배터리 여러 가지 문제, 모듈 문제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이런 것 때문에 늦어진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국에서 가장 충전기 비율이 높은 데가 제주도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선진지예요. 충전기에 있어서는. 그럼 충전기 선진지답게 우리가 조금 대안조차 이런 것도 좀 마련해야 되지 않나.
음,
행정도 이제는 관심을 갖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뭐 정책이라든지 대안이라든지 마련해야 된다.
음,
지금 이 시기가 좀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무연분묘 같이 세 번 공지해갖고 안 하면 그게 안 될까요?
<laughs>
조례로?
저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업체들과 행정과 위원회들이 모여서 좀
음, 음. 아니요. 부도난 업체들이 꽤 있어갖고 그러니까 충전기.
그게 문제입니다.
음, 음, 응, 응, 응.
충전했는데 부도난 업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함부로 건들지도 못해요, 지금.
그러니까. 그래서 나가 말하면 무연분묘 같이 세 번 공지해갖고 뭐 조치 취하자면 뭐 처리한다.
그래서 저는
자체적으로 행정에서.
이런 전반적인 논의를 할 수 있는 TF팀 또는 위원회를 구성해서 좀 논의가 돼야 된다.
음.
그 논의에서 저희 둘이 대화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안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걸 기대해 봅니다.
예, 예. 제주도가 전기차 메카하면서 전기차가 많이 나오는데 그만큼 보- 지금 문제는 뭐냐면 제가 뭐 경제 쪽에 뭐 전문 선배들한테 물어봤는데 전기차가 지금 점점 줄어드는 게 유지관리 보수 충전 그러니까 차는 잘 나오는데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 이제 충전기 자체가 점점 개수도 적고 고장도 많이 나고 수리도 안 되고 또 전기값도 요즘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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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충전값.
아니요. 그 전기차 충전기 값은요, 좀 다릅니다.
아, 그래요?
그 아파트, 주택에 있는 경우는 급속하고 그 완속의 차이가 있는데, 이건 이제 한 가지 꿀팁인데, 이 공영 주차장 있죠.
완속. 음, 음.
우리 공공에서 하는 거, 요거는 급속하고 완속이 가격이 또 같습니다.
응, 응, 응. 아, 그래요?
예, 그냥 급속을 하실 때는 가급적 공공에서 하는 주차장을 좀 이용하시라.
음, 아, 도청이나 도의회는 어떻습니까?
그러면 똑같습니다. 완속하고 가격이.
음.
일반 민간 아파트보다는 쌀 겁니다.
아, 꿀팁이네요.
이건 사업자가 정하는 거여서요.
예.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제주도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도에서 공공에서 하는 주차장, 예를 들어서 공영 주차장, 도의회나 도청이나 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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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굳이 완속을 할 필요는 없다.
그렇죠.
완속은 뭐 7시간, 8시간 걸리는 건데 결국 어떤 전기차주의 주차장으로밖에 전락돼 버릴 수 있다.
음, 음,
저는 공공에서 하는 건 가급적 급속으로 진행을 하고,
음. 공공기관 차량은 완속 가능하지만,
그렇죠. 네. 그리고 뭐 민간은 약간 완속 개념으로 가고, 완속이 또 저렴하니까 단가가 그런 것도 조금 고민해 주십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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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전기차 관련해 갖고는 이 정도라고 계속적으로 예, 검토하시고, 예, 예,
네, 계속적으로. 그럼요. 네, 그럼요. 그렇게 해야죠. 여기서 전기차는 마무리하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